안녕하세요, 랜스타입니다. 아이폰 15가 출시하면서 많은 부분들이 변경이 되었죠. 특히나 제가 생각하기로는 아이폰 15의 충전 단자 USB-C 타입으로 변경된 게 가장 큰 특이점이에요. C타입으로 변경되면서 많은 장비들을 연결할 수 있었고, 그 중에서도 저는 SSD를 연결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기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요즘에는 아이폰으로 촬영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상업적으로 촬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사용하고 계세요. 아이폰에는 prores 촬영이 있습니다. ProRes Log 촬영이 가능한데 4K 해상도에서 24프레임 그리고 30프레임까지는 아이폰의 저장 용량을 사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60프레임을 넘어가게 되면 외장하드를 연결하고 나옵니다. 외장 저장 장치를 연결해야지만 4K 60Hz로 촬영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이 아이폰에 특화된 SSD를 하나 소개드려 가져왔어요. 바로 오리코에서 출시한 마그네틱 외장하드입니다. 그냥 일반 외장하드를 연결해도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 orico magnetic 제품 같은 경우에는 후면에 보면 마그네틱 링이 있습니다. 맥세이프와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아이폰에 부착을 하게 되면 딱 맞게 부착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고요. 맥세이프와 완벽하게 호환되기 때문에 아이폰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런 식으로 뒤쪽에 붙여서 사용할 수가 있죠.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맥세이프 케이스 같은 경우에도 부착이 잘 되고요. 만약에 케이스에 마그네틱이 없다고 하면 구성품으로 함께 들어있는 마그네틱 링을 부착해서 사용하면 됩니다. 스티커를 제거하고 부착을 하면 아주 강력하게 붙여져요. 이 제품은 단순 케이스는 아니에요. 안쪽에 SSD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크기로 봐서는 2230 규격의 SSD가 장착되어 있을 것 같고, 스팀덱 같은 곳에 들어가는 그런 SSD가 장착이 되어 있을 거예요. 저장 용량은 500메가부터 해서 1테라, 2테라까지 존재하는데 저는 1테라 모델을 가져와 봤습니다. 하단 부분에 Type-C 포트가 있죠. 그리고 그 옆으로는 LED indicator와 20기가로 속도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이제 SSD 인클로저를 보면 10기가까지 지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제품은 20기가까지 지원합니다. 굉장히 빠른 속도죠. 1000MB를 그냥 넘어가는 속도일 거예요. SSD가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히 그냥 케이블만 연결하고 아이폰에 연결해준 다음에 후면에 부착을 해줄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아주 깔끔하게 부착이 됩니다. 케이블 또한 그냥 일반 줄 케이블이 아니라 약간 실리콘 처리가 되어 있어요. 탄성이 있기 때문에 늘어지거나 처지지 않고 원형 모습 그대로 복원이 되어 있죠. 한번 파일 어플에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오리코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오리코 저장장치가 연결된 모습입니다. 그럼 실제로 한번 녹화를 해보겠습니다. ProRes Log를 누르니까 오른쪽 부분에 USB-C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나서 최대 녹화 시간이 179분으로 표시되죠. 물론 30프레임 넘어가면 좀 줄어들고요. 그리고 60프레임을 누르면 72분. 아까 전에 4K 60프레임, ProRes Log에서 4K 60프레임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SSD를 장착하라고 문구가 떴었죠. 하지만 현재는 SSD를 장착했기 때문에 4K 60프레임의 ProRes Log 촬영이 가능합니다. 촬영 시간은 72분으로 표시되네요. 실제로 한번 촬영해 볼게요.
그리고 사진 어플로 들어가 보면 방금 전에 촬영한 사진은 표시되지 않습니다. 파일로 들어가야겠죠. orico 파일로 폴더로 들어가 보면 아까 녹화한 촬영이 여기 있네요. 보통 이렇게 상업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 SSD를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이폰 사진 어플에 이제 영상이 저장되는 거를 원치 않으신 분들이 계시겠죠. 별도로 SSD로 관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SSD 연결해서 촬영하면 아이폰 개인 영상과 또 상업적인 영상을 분리할 수 있어서 그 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간편한 거는 그대로 그냥 빼서 맥북에다가도 연결이 가능하다는 거죠. 연결하니까 orico 파일 검색이 되죠. 눌러보면 아까 전에 저장한 영상이 그대로 들어와 있습니다. 재생을 해보면 부드럽게 재생이 잘 되죠. 1.4GB 정도 되는 용량인데 굉장히 빠르게 녹화가 되고 저장이 되고 불러올 수 있어요. 그 이유는 들어가 있는 SSD가 굉장히 빠른 것 같습니다. 이 오리코는 20GB/s라고 써 있었죠. 한번 지원하는 속도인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스피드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쓰기는 1600MB, 읽기는 920MB 정도 지원을 하고 있네요. 이 정도면 우선은 10GB/s를 훨씬 넘는 속도이긴 하죠. 보통 1000MB를 넘기가 쉽지 않은데 이 제품은 1600MB까지 쓰고 있네요. 다만 읽기 속도는 1000MB를 못 넘는 거 보니까 아무래도 이 SSD의 스펙이 쓰기는 1600, 읽기는 900으로 고정되어 있나 봅니다. 보통 대부분의 이런 SSD 인클로저 같은 경우에는 10GB/s로 스펙이 적혀져 있는데 이 제품은 20기가까지 지원을 하니까 그것보다는 좀 나은 속도를 보여주고 있네요. 저는 현재 뭐 맥북에 연결을 하긴 했지만 이제 C타입을 지원하는 윈도우 노트북도 가능하고 아이패드에도 연결이 가능하겠죠. 아이폰으로 녹화한 원본을 그대로 SSD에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리적인 효율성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보통 아이폰의 용량 같은 경우에는 저는 현재 256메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폰 용량은 뭐 256기가부터 해서 1테라까지 있긴 하지만 한번 선택을 하면 고정이 되죠. 변경할 수도 없고요. 그리고 용량을 업그레이드 할수록 굉장히 가격이 비싸지는데 이런 외장 SSD를 사용하면 저장 용량도 해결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실용적이기도 하네요. 하지만 이런 외장 SSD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ProRes Log를 사용을 해야 되잖아요. ProRes Log를 사용해야지만 외장 SSD에 저장할 수 있는데 굳이 그렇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별도의 어플을 통해서 일반 영상 또한 SSD에 저장할 수 있어요. Blackmagic Camera라는 어플이에요. 이 Blackmagic Camera 어플을 통해서는 일반 영상도 SSD에 저장할 수 있습니다. 설정에 들어가서 코덱은 H.265, 색 공간도 Rec 709로 설정을 해줄게요. 미디어에서 클립 저장 위치를 현재 앱으로 되어 있죠? 이거를 파일로 변경해 줄게요. 파일에서 Orico를 선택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아이폰에 저장되는 게 아니라 이 SSD에 저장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설정이 끝났으면 촬영을 한번 해볼게요.
현재는 ProRes 촬영이 아니라 그냥 일반 촬영입니다. 사진 어플에 들어가 보면 아까 전에 촬영한 사진이 없죠? 다시 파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럼 방금 촬영한 영상이 여기 저장되어 있습니다. ProRes Log 촬영이 아니라 일반 아이폰 촬영인데도 블랙매직 카메라 어플을 통해서면 일반 동영상 촬영도 SSD 외부 저장 장치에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오리코의 외장 SSD를 하나 소개해드렸습니다. 마그네틱 방식으로 되어 있어서 맥세이프 케이스나 아이폰에 부착이 되고요. 케이블 또한 아주 깔끔하게 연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무려 속도가 20GB/s를 지원하기 때문에 굉장히 빠른 속도로 저장이 가능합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제가 아래쪽 더보기에 남겨드리겠습니다. 관심 있으시면 참고해주세요. 전 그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